여러분, 안녕하세요. 가끔은 정말 맛있는 밥 한 끼랑 넋을 놓고 바라본 노을 하나가 그 어떠한 말보다 더 깊은 유대감을 만들어줄 때가 있잖아요. 오늘은 바로 그런 이야기, 맛과 빛으로 국경을 넘어선 아주 특별한 우정여행, 안면도로 같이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석양을 볼 수 있는 곳. 이야기는 바로 이 한마디의 약속에서 시작됩니다. 와, 이 말 한마디가 앞으로 펼쳐질 여정의 모든 것을 말해주는 것 같지 않나요? 과연 어떤 풍경이 이들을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자, 첫 번째 장입니다. 서해안으로의 초대. 모든 건 하나의 약속, 그리고 국경을 넘은 우정에서 시작된 하나의 여정이었습니다. 이 여행의 주인공들은요, 한국인 사진작가 그리고 그의 일본인 친구입니다. 페이스북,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시작된 인연이 오프라인으로, 그것도 한국의 숨겨진 보석 같은 곳으로 떠나는 아주 특별한 여행으로 이어진 거예요. 그들이 향한 목적지는 바로 안면도입니다. 차에서 내리면 코끝을 훅 스치는 그 짙은 소나무 향기, 그리고 썰물을 때가 되면 정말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펼쳐지는 광활한 갯벌. 상상만 해도 뭔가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죠? 그야말로 오감을 깨우는 곳입니다.
두 번째 장, 궁극의 밥도둑입니다. 자, 이제 안면도의 멋진 풍경만큼이나 중요한, 어쩌면 이 여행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그 맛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두 사람은 어느 식당에 도착하는데요. 와, 저것 좀 보세요. 지붕 위에 떡하니 올라가 있는 저 거대한 게 조형물. 정말 재치 있죠? 이 집이 뭘 파는 곳인지 아주 확실하게 보여주네요. 한번 보면 절대 잊어버릴 수 없겠어요. 그리고 드디어 상이 차려지는데요. 바로 이 지역의 대표 음식, 간장게장과 게국지가 그 주인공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중심에 바로 이 두 요리가 있습니다. 여기서 사진작가가 일본인 친구에게 아주 재미있는 설명을 하나 해줍니다. 이 음식이 왜 아주 특별한 별명을 갖게 됐는지 말이죠. 바로 밥도둑. 이름 참 기가 막히죠? 음식이 너무 맛있으니까 마치 도둑이 쌀을 훔쳐가듯 순식간에 밥 한 공기를 뚝딱 해치워버린다는 뜻이에요. 이야, 음식에 대한 최고의 찬사가 아닐까 싶네요. 자, 이 슬라이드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처음 간장게장을 맛본 일본인 친구의 반응인데요. 그냥 맛있다가 아니었어요. 믿을 수 없을 만큼 섬세하다고 표현합니다. 그 짭조름하면서도 깊은 풍미의 숙성 간장, 그리고 입안에서 살살 녹는 달큰한 게살의 조화. 이게 정말 완벽했던 거죠. 국경을 넘어서, 언어를 넘어서 통하는 맛의 힘을 보여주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요리, 게국지. 이건 그냥 찌개가 아니에요. 여기엔 역사가 담겨 있어요. 예전에 안면도에 혹독한 겨울을 나기 위해서 김장하고 남은 배추 우거지에 게를 넣고 푹 끓여 먹던 데서 유래한 음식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절 사람들의 지혜와 삶이 녹아있는 그야말로 안면도의 소울푸드인 셈이죠.
세 번째 장, 황금빛 셔터 찬스입니다.
배도 든든하게 채웠겠다. 이제 이 여행의 진짜 목적이었던 그 약속, 바로 꽃지해변의 석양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두 사람은 꽃지해변으로 향합니다. 타이밍이 와, 정말 예술이에요. 마침 해가 수평선 너머로 서서히 지기 시작하면서 온 세상을 오렌지빛으로 물들이고 있었거든요. 이 설명만 들어도 막 심장이 두근거리지 않으세요?
사진작가인 그의 눈에는 모든 것이 완벽한 피사체로 보였을 거예요. 황금빛 노을이 친구의 실루엣을 부드럽게 감싸고 저 멀리 보이는 할미허라비 바위는 배경에서 아련하게 흐려지면서 몽환적인 분위기를 더해주고요. 정말 한 폭의 그림 같은 장면이죠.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모든 걸 멈추게 하는 한마디가 터져 나옵니다. 움직이지 마! 그대로 있어. 이 완벽한 순간을 놓치지 않으려는 그 간절함이 느껴지는 말이죠.
바로 이 소리, 찰칵. 이 한 단어, 이 한순간에 그 모든 아름다움과 감정이 하나의 프레임 안에 영원히 박제되는 겁니다. 더 이상의 설명이 필요 없는 완벽한 순간이죠.
자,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마음을 잇는 맛과 빛. 과연 이 여행은 두 사람에게 어떤 의미로 남았을까요? 국경을 넘어 통하는 진정한 언어에 대해 생각해 볼 시간입니다.
친구가 이런 말을 합니다. 한국의 맛, 그리고 이 빛, 잊지 못할 거야. 미각으로 느꼈던 그 밥도둑의 강렬함과 시각으로 목격한 이 경이로운 노을빛. 이 두 가지 감각적 경험이 합쳐져서 하나의 잊을 수 없는 강력한 기억을 만들어낸 거죠.
그리고 이 말을 듣는 순간 작가는 커다란 깨달음을 얻습니다. 아, 우리가 서로 다른 언어를 쓰더라도 맛있는 음식을 함께 나누어 먹고 이 아름다운 풍경을 함께 바라보는 그 순간이야말로 그 어떤 말보다도 강력하게 서로의 마음을 연결하는 최고의 언어라는 것을요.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맛과 빛이 어떻게 국경과 언어를 넘어 마음을 잇는지를 봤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 잊지 못할 맛이나 평생 잊을 수 없는 풍경을 통해 다른 사람 혹은 다른 문화와 깊이 연결되었던 그런 소중한 순간이 있으셨나요? 오늘 한 번쯤 떠올려 보시는 건 어떨까요?